보이스 피싱입니다. 강릉항에 왔습니다. 울릉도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낚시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태풍주의보가 떨어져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출발! 울릉도. 발권 받는 곳인데 사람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 네 시 십육 분입니다. 배 안 모습입니다. 비가 엄청 와요. 우여곡절 끝에 울릉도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비가 너무 옵니다. 제가 타고 온 배고요. 시스포빌이에요. 시스포빌. 입구에서 이렇게 열 체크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저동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울릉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출발! 울릉도. 독도 렌트카입니다. 항구까지 픽업을 하러 왔고요. 반납하고도 픽업을 다시 해서 항구까지 데려다 준다고 합니다. 울릉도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와서 오늘은 낚시에 낚자도 못 꺼낼 것 같습니다. 비를 맞으면서 울릉도 한번 구경해보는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릉도의 도동, 도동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절로 갈까요? 자, 울릉도는 여기 차 댈 데가 없습니다. 차 댈 데가. 그래서 보시면 주정차 단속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두꺼비 식당 왔습니다. 울릉도 토속음식 전문점 두꺼비 식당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메뉴고요. 저는 오징어 불고기 두 개, 내장탕을 시켰습니다. 오징어 불고기입니다. 내장탕. 그리고 일단 오징어 불고기 맛은 조금 삼삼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오징어 내장탕은 인생 처음인데 아, 국물 진짜 시원합니다. 출발! 울릉도. 울릉도에서 호박 막걸리 장인 원조랍니다. 막걸리를 시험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 모금 한번 마셔보라.
출발! 울릉도. 여러분, 저는 지금 관음도에 왔습니다. 관음도. 사람이 있어요. 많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 한번 볼까요? 어른 사천 원이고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아, 근데 지금은 십칠 시까지 이용 가능하네요. 네, 관음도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고요. 일단 여긴 경치죠, 경치. 울릉도는 경치 보세요, 경치. 비가 왔는데도 경치가 좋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좀 올라와야 돼요.
이게 이제 주상절리입니다. 주상절리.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물 색깔 한번 보세요. 물 색깔. 와, 물 색깔. 저 다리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질 탐방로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요 다리를 건널 거예요. 아, 다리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죽도예요, 죽도. 죽도. 아, 죽도에 지금 사람이 한 가정이 산다고 해요. 한 가정. 여기가 이제 날씨가 맑으면 갈매기가 엄청 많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물 색깔이. 아, 안 당기네, 카메라에. 지금 바람이 얼마나 불고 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는 글렀어요. 출발, 울릉도. 자, 여러분, 저는 지금 해중 전망대라는 곳에 왔습니다. 바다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전망대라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가 많이 보일라나? 입장료예요. 어른 사천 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출입 마감 시간은 네 시 반, 다섯 시까지래요. 동절기는 네 시 반까지랍니다. 저는 왜 이렇게 바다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발 닿는 모든 곳이 포인트예요. 포인트. 낚시 포인트로서 충분할 것 같아요. 물 안이 다 보여요, 이렇게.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길인데 여기가 저희 해수면이랍니다. 해수면. 와, 이제 바다 안으로 들어왔어요. 우리 수심 일 미터 들어왔습니다. 어, 수심 이 미터 들어왔어요. 수심 사 미터. 와. <laughs> 와, 여러분, 지금 저는 바다 안에 있어요. 저번에 지치네요. 자, 어디 바다 안을 볼까요? 와, 오, 줄돔, 줄돔이에요, 줄돔. 복어도 있네요. 아, 줄돔 예뻐요. 이런 게 왜 낚시할 때는 안 잡힐까요? 이건 뭐죠? 망상어, 망상어. 돌돔이에요, 돌돔. 와, 바다 위에 보이세요? 와. 여러분들 지금 울릉도에 어떤 고기가 낚시에 잡힐지 보고 계십니다. 통발미끼를 써놨네. 고기들이 여기 근처에 잘 몰리도록. 와, 근데 이 밑에 홍합 보세요, 홍합. 제가 잡고 싶은 어종 방어. 울릉도는 네, 돌돔. 해중전망대 탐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출발, 울릉도. 대나무가 있어요. 지금 나리마을에 왔습니다. 나리마을. 환상적인 경치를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렇게 나리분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와, 명이나물밭.
명이나물.
울릉도는 명이나물이 또 유명하죠. 상상했던 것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화산 폭발로 인해서 생긴 나리분지라고 합니다.
아, 근데 비까지 오고 구름이 이렇게 내려오니까 그래도 분위기 있어요. 출발 울릉도. 여기는 나리분지에 있는 야영장 식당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안 왔으면 이렇게 야외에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리 불고기도 있고요. 산채 정식, 산채 비빔밥. 여기는 산채 비빔밥이 유명하다고 해서 씨 껍데기 막걸리입니다. 막걸리. 어, 영롱이에요, 영롱이에요. 산나물 무침, 더덕 무침 이렇게 있는데 뭐 사장님이 특별히 반반 해주셨어요. 다음에 올 때 안 해주신대요. <laughs> 저만 해준 거래요. 농담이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반반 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개승마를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하래요. 눈개승마 나오네요. 네. 이게 삼나물이랍니다. 삼나물.
아, 성누나?
울릉도 더덕. 울릉도 나물로 만든 전입니다. 산채 비빔밥입니다. 산채 비빔밥.
아, 예, 예, 예.
어, 호박.
울릉도 호박.
송곳산, 송곳산 근처에 왔는데요. 저게 송곳산이래요. 화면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웅장해요. 성불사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 성불사. 요런 디테일한 자연의 경관이 진짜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리고 여긴 성불사입니다. 성인봉도 여기 근처에 있나봐요. 어? 소원 하나 빌고 갈까요? 제발 꽝 좀 그만 치게 해주세요. 네, 울렸습니다. 이제 전 꽝 안 칠 겁니다. 어, 이 불상 대구 그 팔공산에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갓바위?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요. 바다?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영추산 용천 감로수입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깨끗해요. 그냥 물맛이에요. 네. 다시 경치. 네. 아, 이야, 경치 보세요, 경치. 여러분, 저기 보면 풀빌라 보이세요? 풀빌라? 둘 중에 하나가 일 박에 여러분 천만 원이래요. 천만 원. 저게 천만 원이래요. 천만 원. 어? 와, 저 보이세요, 여러분? 저기? 여기. 와, 딱 원투 포인트예요. 원투 포인트. 이렇게 던지면 끝장나겠는데요? 그죠? 출발 울릉도. 코스모스 풀빌라 앞에 우랴 식당이란 곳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햄버거 막 두세 개씩 먹고 그러거든요.
기본 생맥주 세트 하나 하고요.
예.
어, 이거 쌔깜징어 튀김으로 하나 해서 하나 주시겠습니까? 이 혹시 이거는 그냥 에일 맥주를 말하는 거고 이거는 흑맥주인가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호박 향이 나면서 살짝 산미가 있으면서 아주 살짝 단 맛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뭐 단맛은 크게 느껴지진 않으시고, 흑맥주 같은 경우는 저희는 쓰진 않거든요. 좀 부드러운 흑맥주라서 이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호박에 같은 경우는 좀 대중적으로 많이 좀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예, 거의 반반인 것 같아요.
어... 어? 새깜징어.
모르겠어.
아, 이거는 약간 기네스 생맥주 같네요. 호박에일은
비가 좀 느릴 것 같아.
아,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맛인 건 확실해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무슨 맛이죠? 처음 먹죠? 안에 오징어 있어요. 역시 울릉도 오징어야. 여러분 잠깐 착각할 수 있는데 저는 낚시 유튜버입니다. 이게 보면
메인 음식을 우리가 안 먹어봐서 모를 텐데.
이게 메인은 아니죠.
아니야, 메인 아니야.
간장색인데 맛있습니다. 출발 울릉도 예림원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어서 어이서. 오천 원이네요. 출발. 동굴이네요. 어. 야, 뭔가 힐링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기사님, 고기 좀 나오시나요? 물고기 잡고 있습니다. 와, 진짜 잘 꾸며놨어요, 여러분. 그림문자 이야기. 나의 살던 고향은 청산별곡인데요. 살얼이 살을 났다. 청산에 살을 났다. 머리랑 다리랑 묶고 청산에 살을 났다. 얄리얄리 얄라셩 얄라리 얄라. 연탄재를 함부로 차지 마라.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엄만 내가 왜 좋아?
그냥.
그냥.
넌 왜 엄마가 좋아?
아, 그냥.
그냥.
예림원 주인이 따로 있네요. 박경원님. 여러분 지금 비가 살짝 적게 내리고 있는데, 와, 대박. 경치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왠지 배스 나올 것 같지 않으세요? 비단잉어. 아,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야, 바람 엄청 붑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와, 끝이 없습니다. 여기는 백 퍼센트 낚시 포인트예요. 약간 코끼리 모양 같죠? 그래서 코끼리 바위래요. 코끼리 바위. 출발 울릉도. 이장희 선생님 운영하시는 커피숍에 왔습니다. 울릉천국이라고 합니다. 울릉천국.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이 노래 아시죠? 네, 이장희 선생님입니다. 건물 뒤쪽으로 가면은 등산로. 네, 전 안 가겠습니다. 노래 안녕 이놈 개구리 안녕. 지하 일 층에 소극장 있고 음악 갤러리, 네, 휴게공간 카페 삼 층이네요. 이장희 선생님은 세시봉이라는 그룹 출신이래요. 늦은 밤 쓸쓸히 창가에 앉아 까짓것 해보지 뭐. 네. 아, 여기 삼 층은 카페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 여기 콘서트 하는 곳인가 봐요. 피아노도 있네요. 여기 조영남 선생님이 그린 그림이라고. 경상도와 전라도. 죄송합니다. 출발 울릉도. 어, 일단 일정 모든 일정을 소화하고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 포인트 할 만한 곳을 찾았어요. 숙소 바로 앞에 있는데 여기가 도동항이거든요. 도동항. 쭉 내려오면 요렇게 요렇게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낚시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원투. 아, 조류가 세네요. 삼각대 놓고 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아, 도동항 여객터미널 지금 산책 겸 한번 걷고 있습니다. 저기가 우리가 봤던 포인트예요.
파도에 휩쓸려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낚시방 몇 개 있어요. 근데 여기는 갯지렁이는 없고요, 염장지렁이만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아, 여기 타면 옥상 같은데요. 테라, 테라스? 지금 제가 여기 기준으로 해서 독도는 어딨지? 아, 이게 독도래요. 독도를 형성한 거고, 울릉도, 서울, 독도 기준으로 이렇게 가면 러시아, 저쪽으로 가면은 미국 있고요. 오키섬. 아, 여기 신라장군 이사부 있어요. 신라장군 이사부. 아, 이 방향이 나는데. 예. 혹시 테트라포트가 왜 이렇게 많은지 아세요? 태풍이나 바다 파도가 너무 많이 오면은 여기 주민들이 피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로 쌓아놓은 거. 출발 울릉도 도동항 앞에 선창횟집 왔습니다. 선창횟집. 독도새우랑 이게 도화새우예요. 도화새우. 참고로 도화새우는 한 마리에 삼만 원이래요. 큰 걸로. 예. 물진 않죠, 사장님?
물지는 않아. 물지는 않고 저 봐봐.
네. 잠깐만요. 천천히 하세요.
아니, 요래 찔러.
<laughs> 천천히. 아, 꽃새우,
아, 맞네, 맞네, 맞네.
도화새우,
도화, 이게 도화.
도화새우, 네.
호랑이 무지 도화새우.
그 다음에 닭새우, 네.
꽃새우.
이 도화새우, 네. 닭새우, 네. 어우, 야, 싱싱해요.
잡아.
네.
여기 있는 건 알이야. 자, 응.
오.
와, 새우가 알이 엄청 많네. 사장님, 이거 지금 사장님 손만 나오는데 사장님 손 굉장히 섬세하세요 지금.
요렇게. 머리는 여기 담아줘요.
와, 와, 여러분 보이세요? 실합니다.
자, 와사비.
안녕. 어, 대박이에요, 얘. 사장님 제 거 제일 실한 애로 주셨어요. 새우 안녕. 새우를 머리만 따서 이렇게 튀긴 거예요. 네. 와,
통째로 먹으면 돼.
이거 그냥 통째로 씹어 먹으면 된대요. 만 원인데 이만큼 준 거예요. 뼈 생선을 되게 푸짐하게 넣어주셨어요. 지금 보세요. 이거 살이에요, 여러분. 살덩이를 주셨어요, 지금. 갱이갈매기에게 새우깡 주기 도전하겠습니다. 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오. 아주 처절하게. 안녕하십니까, 보이스피싱입니다. 저는 지금 울릉도 어제 비가 와서 낚시를 즐기지 못했는데 오늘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주 처절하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방파제가 있는데 방파제 안쪽까지 이렇게 차가 들어올 수 있어요. 제 차도 저렇게 가지고 왔고요. 조사님 한 분이 찌낚시를 하고 계셔서 어, 방해되지 않게 저는 원투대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제 보니까 해중전망대에서 보니까 어, 줄돔이 있더라고요. 오, 줄돔, 줄돔이에요, 줄돔. 꼭 줄돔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처절 처절.
No!
얼마?
No! No!
아주 처절하게. 이제부터 원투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꼭 잡겠습니다. 꼭! 꼭! 해놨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전부 돌입니다. 돌. 그래가지고 추가 무조건 바다에 그냥 그 돌에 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밑걸림이 너무 심합니다. 정말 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원투 낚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울릉도에는 일단 지렁이 사는 곳이 없어요. 오징어 내장을 좀 어디서 사가지고 가져와 봤는데 원거리로 던지다 보니까 일단 오징어도 다 날아가고 채비가 낚시로서는 최악의 환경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 꼭! 꼭!
단 한 번의 휴식도 안 취하고 지금까지.
저렇게 스노클링 하고 있는 분들도 보이고요. 네, 이렇게 스노클링 하고 있는 분들도 보이고. 자, 여기 갔다 왔는데 고기 없어요. 와! 저동항을 한번 와봤습니다. 아, 이쪽에 보시면 촛대바위가 있어요. 촛대바위. 촛대바위 보이시나요? 네, 바로 촛대바위 있는 쪽 내항 쪽으로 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낚싯대는 미리 세팅을 해놨고요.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처절하게.
지렁이 달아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꼭 잡겠습니다. 일로와! 왔! 왔어! 왔어! 우!
복어?
보고!
물보.
보고!
복어네. 씨발 또 복어네. 야, 몸 부풀린 거 봐라. 야, 찍어줄게, 찍어줄게, 찍어줄게.
우와! 우! 여러분! 여러분 잡았어요! 복어요, 복어! 우!
잡아봐, 복어 잡아봐.
어, 이거 묻은 거 아니에요?
아, 뭐 밑에 밑에 추를 잡아, 추를. 복어는 손대지 말고 추를 잡아.
<laughs> 복어 잡았습니다, 복어. 복어. 복어, 복어, 복어. 복어! 복어! 안녕! 안녕! 이놈! 안녕! <laughs> 아, 여러분, 울릉도에 와서 복어 잡았습니다, 복어. 여러분, 드디어 제가 잡았습니다. 복어를 잡았어요, 복어를. 복어! 복어 안녕. 근데 이거 만져도 되나요? 방생하겠습니다.
안녕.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제 낚싯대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치는 이렇습니다. 아, 경치 좋네요. 옷이 젖어가지고 가슴에 착용은 못하네요.
라라라라라라라라 All I need is your love. 파도가 멈추는 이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sweet smile, 꿈을 꾸듯 다가오는 환상의 day and night. Sing for this moment, sha-la-la-la, sing my love, sha-la-la-la.
느리게 흘렀으면 해 여름밤 너와 나 아침이 되면 전부 다 없어져 버릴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더 멈추고 싶어. 시간을 피해서 숨어있고 싶어. 이대로만 이대로만 더 이상 차가워지지 않게 이대로만 영원한 건 없다지만 난 믿지 않을래. 꽉 차있어 머릿속 없지 숨 쉴 곳. 날씨가 좋아서 나가도 봤지만 찾잖아 몸 숨길 곳. 결국 일이잖아 휴식도 열정 열정 부질없어 인사각도 구십 도 빨리 가래 무인도로 당장.